네, 구미유튜브의 미호입니다. 오늘은 산리오 스티커를 구경해 볼 건데요. 여기에는 폼폼의 스티커가 있어요. 폼폼이랑 머핀, 이 병 안에는 뭔지 모르겠지만 풍선을 들고 날아가고 있는 기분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있는 판들은 제가 다 뜯어놨어요. Let's go! 어? 마카롱이랑 같이 롤러코스터 타고 있는 마카롱이랑 마카롱 여자친구인가 보다. 이 찍찍이는 또 누구야? 머핀? 맛있는 과자랑 여기에는 사탕이 있었고요. 여기는 핫도그가 있었고 여기 별 세 개들이 있네요. 어머, 귀여운 아기야. 폼폼푸린 아기 너무 귀여워. 네잎클로버까지 있어. 잘자. 푸린이랑 밥 달라고? 너가 차려 먹어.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아, 귀여워, 귀여워. 얘 머핀인가? 머핀, 햄찌, 햄스터. 체리 버전이네? 얘 진짜 체리 됐다. 너 체리야. 내가 너 먹어야겠어. 푸린이 체리 가득 담았네. 여기 뒷장도 다 뜯어버렸습니다. 이번에는 산리오의 스티커인데요. 이것도 다 뜯어냈어요. 스티커니까 많이 없는데. <laughs> 여기는 시나모롤이 회전목마를 타고 있는데 여긴 밀크가 타고 있네. 맛있는 아이스크림 먹는 거야? 나도 한 입만 줘라. 나 우유 좋아하는데. 뭐야, 이거 우유야 뭐야? 너 컵 속에 퐁당 빠져있네. 너 차야? 뭐야? 풍선 들고 밀크랑 날아가는 거야? 너 이미 귀로 날 수 있잖아. 잘자. 맛있는 컵케이크 발견했구나. 과자, 차. 맛있게 먹어. <coughs> 이 시계? 오늘 그 카드인데. <coughs> 찻잔이랑. 너 요정으로 변했구나. 인형이랑 같이 끌어안고 있네. 너는 꽃 속에 숨어들었니? 너 장미꽃도 아니야, 지수꽃. 헤이, 헤이, 헤이. 아, 얘는 어디서 봤는데? 얘 시나모롤 아니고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얘도 어디서, 아, 얘 시폰인가, 시폰인가, 시존인가. 너 레몬 들고 있네? 맛있겠다. 레몬 음료수, 레몬, 레몬. 다 레몬뿐이네. 레몬파이 맛있겠다. 딸기 스티커도 있네. 이거는 딸기 모양. 딸기 숨었니? 너 왜 딸기 닮았네? 내가 먹을까? 딸기 모자, 딸기. 딸기 겉에 잘랐나 보다. 캠핑카는 없다고!
자, 다음 거 보자. 쿠로미. 나는 왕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다람쥐는 또 뭐야? 너 자려고 하는 거야? 맛있겠다, 머핀. 편지지랑 여기 바쿠가 침대에 누워있네. 바쿠 인형인가? 이것도 바쿠한데? 예쁘다, 너. 너 예쁘다. 나 너 집에서 살면 좋겠다. 나 평화롭지 않은 집에서 살고 있거든. <laughs> 쿠로미랑 바쿠랑 뭐 보는 거야? 스노우볼 같은 거네? 바쿠 좋아하는구나. 바쿠가 제자야. 나는 제자야. 책 가지고 와. 네, 해골도 가지고 와. 바쿠, 여기 재밌는 책이 많은데 이 책 재밌다 진짜. 여기 쿠로미에 대한 책이 또 있나봐요. 스노우볼과 자물쇠, 타점책, 립스틱 같은데 향수인가 뭔가. 찰칵 찰칵. 나 어때? 나 예쁘지? 하트. 예쁜 메모지 같은 장이네. 여기는 그냥 연필로 쓰면 안 되고 그냥 네임펜으로 쓰면 되겠다. 마이멜로 인형 마이스윗 피아노랑 여기 빛 쿠로미가 마이멜로랑 마이스윗 피아노를 안고 있어. 초거대 쿠로미. 초거대 쿠로미. 바쿠가 아기 됐어. 뭐야? 바쿠 아기야 진짜? 딸랑이랑 이거. 네, 오늘은 재미있는 산리오 버전의 스티커를 한번 구경해봤는데 여러분은 어땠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